무기가 되는 스토리 이십삼 페이지. 기업에는 맹렬하면서도 간악한 적이 있다. 찾아내서 섬멸하지 않으면 그 적은 회사를 형체도 알아볼 수 없게 찌그러뜨린다. 이 적이란 바로 소음이다. 사업장 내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아닌 기업으로서 우리가 만들어낸 소음은 그동안 세금이나 경기 침체, 소송, 이자율 상승, 형편없는 디자인보다 더 많은 아이디어와 제품과 서비스를 죽인 원흉이다. 웹사이트, 이메일, 광고 등에서 우리가 마케팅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실제로는 뒤죽박죽 혼란만 부추길 때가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걸 늘어놓느라 수백만 달러를 쓴다. 몇 년 전에 우리 회사가 주최하는 워크숍에 참석한 어느 남자가 이렇게 말했다. 그 방법이 저한테는 효과가 있을 것 같지 않네요. 우리 회사는 하는 일이 너무 다양해서 메시지를 단순화할 수가 없거든요. 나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했다. 저는 산업용 도장 회사를 운영해요. 매출 흐름은 세 가지 경로로 나오죠. 자동차 파우더 코팅 사업부가 있고요. 콘크리트 실란트 사업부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병원에서만 사용하는 살균 페인팅 사업부가 있어요. 다양한 일을 하는 것은 사실이었지만 메시지를 전, 단순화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한 회사는 아니었다. 나는 그에게 워크숍 참석자 모두가 볼 수 있게 회사 웹사이트를 대형 스크린에 띄워도 될지 물어보았다. 그 회사의 웹사이트는 정성 들여 만들기는 했지만 외부인인 고객의 시각에서 보면 어리둥절하게 만들어져 있었다. 남자는 화가를 고용해 회사 건물을 그림으로 그렸다. 언뜻 보면 이탈리안 레스토랑의 웹사이트 같았다. 이 웹사이트를 방문했을 때 처음 드는 의문은 테이블마다 빵은 제공하나? 였다. 링크가 수도 없이 많았는데 거기에는 연락처 정보부터 시작해 에프에이큐, 회사 연혁에 이르기까지 온갖 것들이 망라되어 있었다. 심지어 회사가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까지 링크가 걸려 있었다. 마치 고객이 물어본 적 없는 수백 가지 질문에 답하고 있는 사이트처럼 보였다. 나는 워크숍 참석자들에게 물었다. 이 웹사이트에서 다른 건 모두 지워버리고 한 남자가 새하얀 실험복을 입고 무언가를 칠하고 있는 사진 옆에 우리는 못 칠하는 게 없습니다 라고 써놓고 한가운데에 견적 받아보기 버튼을 만들어 둔다면 회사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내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 손을 들어달라고 했다. 참석자 전원이 그렇다고 손을 들었다. 그렇게 한다면 이 회사는 당연히 성장할 것이다. 왜일까? 고객에게 이 남자의 인생과 사업에 관해 생각하느라 칼로리를 소모하라고 강요하던 것을 멈추고 문제를 해결해 줄 단 한 가지를 제안했기 때문이다. 바로 도장업체 말이다. 우리가 고객에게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내용과 고객이 실제로 듣는 내용은 전혀 다를 수 있다. 고객의 구매 결정은 우리가 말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가 듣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 말 좀 그만해. 노련한 작가라면 훌륭한 글의 핵심 열쇠는 말하는 것에 있지 않고 말하지 않는 것에 있음을 안다. 더 많이 잘라낼수록 더 훌륭한 시나리오, 더 훌륭한 책이 된다. 고객과 마음이 통하고 싶다면 더 이상 고객들에게 소음을 퍼붓지 말아야 한다. 스토리 브랜드 칠 단계 공식을 사용해 분명한 메시지를 만들어내면 소통이 쉬워진다. 더 이상 빈 페이지 앞에서 웹사이트나 브리핑, 이메일, 페이스북 광고, 심지어 티비나 라디오 광고에 무슨 말을 해야 하나 고민할 필요가 없다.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라. 작은 회사를 경영하든 수십억 달러짜리 브랜드를 경영하든 고객을 헷갈리게 만드는 것에도 돈이 든다. 우리 회사가 하는 일이 고객의 생존과 번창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직원이 몇 명이나 되는가.
분명하게 소통하지 못해서 경쟁사에 뺏긴 고객은 또 얼마나 될까? 고객들이 관심 없는 제품 사양이나 계속 주절거리고 있다면 우리 회사는 과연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 이제 달라질 수 있다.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려면 제대로 된 공식이 필요하다. 생각을 정리해주고 마케팅 노력을 줄여주고 혼란을 없애고 경쟁자를 겁먹게 만들어서 다시 한번 회사를 성공, 성장시켜줄 공식이 필요하다. 바로 그 공식을 지금부터 배워보자.